오늘은 모바일 게임 추천 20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페르소나 5 더 팬텀 X. 세가의 정식 라이선스를 획득하여 제작된 JRPG입니다. 아틀러스가 전면 검수를 진행했으며 페르소나 5 더 로열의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왔지만 모바일 버전에 맞게 변경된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적의 상성을 알기 위해 상대를 analyze할 필요가 없이 왼쪽 위 아이콘을 클릭하면 바로 나오며 디자인과 인게임 그래픽은 모바일 버전으로 훌륭하게 구현되었습니다. 스토리 요소에서도 좋은 호평을 받고 있어 페르소나 시리즈 팬들에게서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다만 스토리 한 장에서는 개연성이 떨어져 진입 장벽이 있는 편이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페르소나 시리즈의 팬이시거나 할만한 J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르소나 5 더 팬텀 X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 원작 PC MMORPG인 검은 사막을 모바일 환경에 맞춰 최적화한 게임으로 출시일이 오래 지났지만 여전히 화려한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캐릭터의 외모와 의상까지 섬세하게 구현되어 있으며 각기 개성이 다른 다양한 직업들이 있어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캐릭터를 골라 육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지만 실시간으로 볼만한 액션성을 가지고 있고 사냥 및 퀘스트뿐만 아니라 생활 콘텐츠 등 다양하게 즐길 거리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성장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선 다소 과금이 필요하며 업데이트와 이벤트를 꾸준히 하고 있는 게임이라 진행 중인 업데이트를 확인해보고 시작 타이밍을 잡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픽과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만의 캐릭터를 꾸미고 방대한 컨텐츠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저라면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며 돌고 돌아 검은 사막 모바일로 돌아오는 유저도 대다수 있는 편이니 화려한 액션성을 가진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검은 사막 모바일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디언 테일즈. 다음 게임은 가디언 테일즈입니다. 가디언 테일즈는 2D 도트 그래픽 감성을 제대로 살린 RPG이며 실시간 전투를 채택한 것이 특징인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러한 도트 그래픽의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스토리 연출과 시나리오까지 좋아 오랫동안 즐겨보실 수 있는 RPG입니다. 처음에는 수동 조작이라는 진입 장벽이 조금 있었지만 금방 쉽게 익숙해질 수 있는 수준이었고 개성 충만한 매력적인 도트 그래픽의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가 좋았습니다. 최근에 출시하는 RPG 장르를 색다르게 표현한 것에 대해 좋게 평을 주고 싶고 캐릭터 디자인과 일러스트 등 개성있게 잘 만들어져 있으니 육성의 재미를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디언 테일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 인기 시리즈인 디아블로 세계관을 모바일로 확장한 작품입니다. 시리즈 특유의 hack and slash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하여 빠른 전투를 통해 전투에서 쾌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스킬을 조합하여 전투를 풀어나가실 수 있으며 캐릭터마다 고유 스킬 세트가 있어 다양한 전투 방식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일부 컨텐츠에선 자동 전투를 지원하고 있어 모바일 기기로도 즐기기 좋고 다른 플레이어와 협력하여 즐길 수 있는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옥의 악마들과 전투를 펼쳐 영웅적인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디아블로 시리즈의 다크한 분위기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이지만 그래픽과 시각 효과가 좋은 편이며 빛과 그림자 표현과 같은 디테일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어 좋은 몰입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게임 자체는 무료로 제공되고 있지만 캐릭터 강화를 위한 특정 아이템을 구매하는 데 과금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 무과금 유저들에게는 다소 불리한 요소가 있기도 합니다. 기존의 디아블로 시리즈를 재미있게 즐겨보셨거나 hack and slash한 느낌의 모바일 RPG를 찾고 계시다면 디아블로 이모탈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 을폐자. 다음 게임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 을폐자입니다. 콘솔 게임으로 이미 많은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옥토패스 IP를 활용하여 제작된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 많은 플레이어 분들에게 기대를 가지고 출시가 된 게임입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만의 레트로한 감성을 모바일로 잘 구현하였으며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게임의 평을 보자면 게임 자체는 재미있게 잘 만들어 몰입감 있게 즐기고 있다는 평이 많았으며 옥토패스 트래블러 시리즈 콘텐츠를 계승한 JRPG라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바일 게임이지만 옥토패스 트래블러만의 개성을 잘 살렸고 게임성이나 난이도는 괜찮았기 때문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는데요. 픽셀 아트로 판타지 세계를 구축하여 보는 맛도 있었으며 8명의 팀원으로 여러가지 조합적인 전투가 가능했습니다. 기존의 옥토패스 트래블러를 즐겨보셨던 분들이거나 옥토패스 트래블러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신. 미호요가 개발한 오픈 월드 액션 RPG류의 게임입니다. 매우 넓고 아름다운 오픈 월드로 구성되어 있는 필드를 돌아다니며 산을 오르거나 강을 건너는 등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탐험 중 숨겨진 보물과 퍼즐을 풀어나가는 재미를 통해 탐험의 재미를 느껴볼 수 있고 원소 시스템을 활용한 전투 시스템이 있어 고유 속성이 있는 여러 캐릭터들을 활용해 팀을 꾸려보실 수 있습니다. 과금을 하지 않더라도 게임 자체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결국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픽업이 되는 순간 과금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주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캐릭터도 자주 나오고 지역도 추가되어 게임의 신선함을 유지해주기도 합니다. 예쁜 캐릭터들도 많이 등장하고 뛰어난 그래픽과 BGM도 가지고 있어 모바일 게임 추천 목록에 자주 언급되는 게임이기도 하니 광활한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캐릭터를 육성 성장시키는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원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븐나이츠 2. 전작 세븐나이츠의 20년 뒤를 다룬 MMORPG입니다. 주요 캐릭터들이 성장해 있고 신규 캐릭터도 등장하며 다소 어둡지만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원작 아트 스타일의 그래픽을 현대적으로 발전시켰으며 세계관을 확장시키기도 하였습니다. 턴제 전투였던 기존작의 틀을 깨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으며 캐릭터별로 역할이 존재하여 캐릭터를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재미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기대작으로 큰 기대를 한 것에 비해선 다소 평가가 안 좋은 편이지만 PVP를 제외하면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여러 컨텐츠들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또 모바일과 PC에서 모두 즐길 수 있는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한다는 것도 큰 장점이라 생각하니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하며 몰입감 있는 스토리와 멋진 액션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세븐나이츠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 아카이브. 독특한 세계관과 매력적인 캐릭터가 등장하는 RPG입니다. 여러 학원들로 구성된 도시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선생님의 역할을 수행하며 학생들을 이끌고 다양한 사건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전투에서는 SD 스타일의 귀여운 캐릭터로 등장하고 스킬 사용 타이밍과 조합을 통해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전략적인 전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지형 효과와 적의 방어 유형을 파악하는 것이 핵심이고 레벨업, 장비 강화, 스킬 업그레이드 등을 통해 캐릭터를 육성하며 점점 더 많은 컨텐츠를 소화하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와 상호작용을 하며 호감도를 쌓으면 특별한 스토리를 즐길 수 있어 전투 외에도 즐길 거리가 있고 보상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성능이 좋은 캐릭터는 과금이 필요하다는 점도 가지고 있지만 무과금으로도 리세 후 꾸준히 플레이만 한다면 적지 않은 재화를 수급하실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캐릭터와 스토리를 경험하실 수 있고 전략적인 전투와 수집하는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블루 아카이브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 인기 웹툰 나 혼자만 레벨업 IP를 기반으로 제작된 액션 RPG입니다. 원작의 주요 스토리를 따라 게임은 진행되며 주인공인 성진우가 2급 헌터에서 최강의 그림자 군주로 성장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치고 준수한 그래픽과 디테일 있는 화려한 연출을 가지고 있으며 전문 성우진들이 합류하며 몰입도 있는 스토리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원작처럼 몬스터를 처치하며 경험치를 얻고 레벨업이 가능한 RPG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또 장비와 스킬을 강화시키는 요소들을 통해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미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감과 화려한 액션이 특징이고 스킬 콤보를 활용한 전투가 가능하며 그림자 병사들을 소환하거나 특정 스킬들을 사용하여 원작에 충실한 전투 방식을 구현하기도 하였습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웹툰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성진우의 이야기를 게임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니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젠레스 존 제로. 빠른 속도와 화려한 콤보 기반의 액션이 강조된 hack and slash 스타일의 RPG입니다. 3명의 캐릭터를 팀으로 구성하여 고유한 특성과 스킬을 활용한 전투가 가능하며 적의 약점을 파악하고 연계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트 스타일의 배경과 감각적인 BGM을 가지고 있고 PC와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기존 호요버스 게임들의 방향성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호요버스 게임 중 뚜렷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와 현대 도시가 혼합된 독창적인 세계에서 프록시 역할을 맡아 이상현상의 요인인 할로우를 조사하며 개성이 있는 캐릭터들과 조우하실 수 있습니다. 화려하고 빠른 콤보 기반의 전투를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젠레스 존 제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 SF 세계관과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엉덩이와 화려한 슈팅을 경험하실 수 있는 RPG입니다. 지구를 지키기 위한 전투형 안드로이드 병사 니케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실시간으로 적을 조준하고 공격하는 3D 슈팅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은 자동으로 지원되기도 하고 전략과 액션을 결합한 독창적인 전투를 제공합니다. 매력적인 일러스트와 애니메이션을 통해 캐릭터들의 개성을 잘 표현하고 있으며 남자라면 놓칠 수 없는 캐릭터들의 매력을 잘 표현하였습니다. 각 캐릭터들별로 서브 스토리도 준비되어 있고 캐릭터들 간 호감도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슈팅 게임과 캐릭터 수집형을 결합한 RPG로 감각적인 비주얼이 강점인 게임이기도 합니다. 다소 과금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이벤트 타이밍 때 리세를 돌리며 시작도 가능한 게임이니 화려한 슈팅 게임과 비주얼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승리의 여신 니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웅전설 가가브 트릴로지. 평범한 사람들 사이의 인연이 모여 세상을 구하는 기적을 모티브로 가가브 대륙에서의 모험과 감동적인 스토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 전투를 지원하며 좋은 타격감을 가지고 있고 하얀 마녀와 같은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토리의 경우에는 보완이 좀 더 필요로 하다는 평가가 많은 편이며 스토리에서 과금이 필요로 한 진입 장벽이 있는 편입니다. UI 요소는 레트로 감성이 있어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고 아쉬운 점도 많지만 영웅전설 팬들 중 만족하며 즐기는 분들이 많긴 합니다. 수집형 RPG이기 때문에 캐릭터마다 등급과 tier가 있고 덱을 조합하여 탱딜일 밸런스를 맞춰 여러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소 과금이 필요로 하지만 영웅전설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보실 수 있으니 영웅전설 가가브 트릴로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타워 오브 판타지. SF와 판타지가 결합된 open world RPG입니다. 독특한 세계관과 멋진 비주얼을 가지고 있으며 탐험 요소가 풍부하여 다양한 퍼즐과 비밀 장소들을 공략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출시 당시 원신의 대항마라는 평가도 있었으며 날아다니는 탈것, 물속 모험 등 돋보이는 이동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투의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다양한 무기들을 활용한 콤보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 교체 시 무기가 변경되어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하고 화려한 스킬 메커니즘과 전투 연출을 가지고 있어 플레이를 하는 동안 만족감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게임 평가는 호불호가 분명하게 갈리고 있지만 모바일 MMORPG 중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기도 하며 퀄리티 있는 캐릭터 모델링을 가지고 있으니 모바일로 즐길만한 open world RPG를 찾고 계시다면 타워 오브 판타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명조. Open world 액션 RPG를 즐겨보실 수 있는 모바일 게임으로 2D 및 3D 스타일의 애니메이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높은 자유도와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들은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다양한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어 캐릭터 수집을 요하는 요소들이 있는 편이며 다양한 전략 구성이 가능하여 지속적인 수집욕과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전투의 경우에는 실시간 액션 기반으로 진행되고 각 캐릭터별로 고유한 스킬과 콤보를 조합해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빠른 템포와 화려한 스킬 효과를 보는 재미도 좋은 편이며 보스 전투와 같은 특정 상황에서는 속성이나 스킬을 잘 배분해 전략적으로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다만 게임의 고퀄리티 그래픽은 강점으로 꼽히고 있지만 최적화 문제로 인해 일부 모바일 기기에서는 발열과 프레임 드랍 현상이 있고 캐릭터 강화나 수집에서 과금이 들어가는 단점도 있습니다. 화려한 그래픽과 고퀄리티 캐릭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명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붕괴 스타레일. 다음 게임은 붕괴 스타레일입니다. 출시 당시 상당히 많은 인기를 얻고 출시가 되었었던 게임이죠. 턴제 RPG의 느낌을 잘 살린 게임으로 보스전과 다양한 퀘스트를 통해 여러 재화를 수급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육성시키는 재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원신과 비슷하게 경쟁 시스템이 없어 플레이어 혼자 게임을 즐길 수 있어 게임을 하는 동안 스트레스를 받기보단 힐링을 받을 수 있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턴제 RPG의 큰 단점은 지속적인 반복 사냥을 통해 지루한 루틴을 얻는다는 점이 있는데요. 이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속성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일반적인 속성 상성과는 조금 다른 속성 개념을 가졌는데요. 예를 들어 얼음 속성으로 약점을 격파하면 격파된 몬스터가 빙결 상태가 된다거나 불 속성으로 약점을 격파하면 화상에 걸린다거나 하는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점 속성을 터트리는 재미가 있고 타격감이 있기 때문에 턴제 RPG의 단점인 지루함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 주었습니다. 캐릭터 일러스트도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 멋지고 예쁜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자신이 애정을 쏟을 캐릭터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육성하는 재미가 좋을 겁니다. 다만 번역 이슈로 평점이 많이 나쁘다는 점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게임 자체는 재미있는 편이니 턴제를 좋아하시는 플레이어분들은 붕괴 스타레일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리 오브 세이비어 M. 트리 오브 세이비어 모바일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개인적으로 그래픽만 취향에 맞는다면 전체적인 게임 퀄리티는 좋은 편입니다. 펠로우라는 동료들까지 활용하여 총 3명의 캐릭터로 전투를 펼치게 되고 각각 직업군이 정해져 있어 탱커, 딜러, 힐러와 같은 조합을 맞춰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초반부에 여러 재화를 지급해줘 펠로우나 큐포를 획득할 수 있고 여러 직업과 독창적인 스킬 트리를 제공하여 어느 정도 자유도도 있는 편입니다. 편리한 전투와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기도 하고 모바일 환경에 맞춘 편의 기능과 전투 연출을 가지고 있기도 하며 최근 평점도 올라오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으니 트리 오브 세이비어 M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랑그릿사. 다음 게임은 랑그릿사입니다. SRPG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 이미 시작한 게임이겠죠? 추억의 명작 RPG의 느낌이 많이 나는 모바일 게임으로 무소과금러라면 다소 노력해야 하는 게임이지만 무과금으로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 호화 성우진들이 CV에 대거 참여하여 게임에 잘 녹아들었습니다. 감동적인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는 작품이라 방대한 양의 원작 시나리오를 300여 개가 넘는 스테이지에 수록되었고 플레이어분들 사이에서도 갓겜으로 불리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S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으며 SRPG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랑그릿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나더 에덴. 일본의 고전 JRPG의 감성을 현대 모바일 게임에 녹여낸 싱글 플레이 기반의 RPG입니다. 고대 현대 미래를 넘나드는 시공간 여행을 즐길 수 있어 탄탄한 메인 스토리와 서브 퀘스트를 경험하실 수 있으며 캐릭터 각자의 에피소드를 통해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정교한 2D 그래픽과 조화가 어울리는 BGM, 그리고 JRPG의 단골 턴제 방식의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캐릭터의 속성 및 스킬 조합을 활용해 전략적으로 전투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 수집에서 과금이 필요로 한 편이지만 가벼운 과금으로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갓겜이고 고전 JRPG의 감성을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는 모바일 게임이니 싱글 플레이를 선호하는 유저라면 어나더 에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헤어 침묵의 신. 고대 판타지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전략 RPG입니다. 고대 아덴시아라는 판타지 세계를 무대로 하고 있으며 차원을 넘나들며 여러 세력과 드래곤에 맞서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모바일 게임이지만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웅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해야 하며 속성 변화를 통해 전투를 다양한 방면으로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보스전에서 패턴을 파악하여 공략하는 재미가 좋았고 각 캐릭터들의 퀄리티도 좋은 편이라 수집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그래픽, 음향, 인터페이스 등 콘솔 게임에 가까운 품질까지 보여주고 있어 퀄리티 있는 모바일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후반 컨텐츠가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도 있지만 전략적인 전투와 독특한 세계관으로 즐길 수 있는 RPG이니 드래곤헤어 침묵의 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격의 기사. 반격의 기사는 게임 제목답게 컨셉을 잘 지킨 RPG입니다. 적이 공격하는 모션을 보고 플레이어가 반응하여 반격을 가하는 시스템. 그리고 적들의 공격이 일반 공격과 원거리 마법 등 다양한 모션들이 등장하여 플레이어의 반응속도 피지컬을 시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공략하면 유물과 재화들을 획득할 수 있으며 유물은 보유시 효과를 누릴 수 있었고 얻은 재화를 통해 기사의 레벨업이나 공격력, 체력 등 능력치를 상승시키는 RPG적인 요소가 곁들여져 성장의 재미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반격의 기사는 타이밍과 컨트롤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어 스테이지를 하나하나 클리어하는 맛도 좋은 편이었고 보스전에서의 스릴 또한 좋은 편에 속하는 모바일 게임이었는데요. 자신의 피지컬을 시험해보고 싶으신 플레이어분들이나 성장 육성의 재미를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반격 의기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